안녕하세요. 오늘은 겉절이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생채를 담고 남은 고춧가루랑 젓갈이랑 넣고 준비한 요거가 남았는데 요거를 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전에 편에 있는 양념 이렇게 준비하는 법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하는 것 중에 마늘을 조금 더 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씹히는 느낌이 들게끔 채를 썰어 볼게요. 씹히는 느낌이 싫으신 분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다지세요. 저는 약간씩 이렇게 씹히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상태에서 양파도 겉절이에 들어갈 때는 좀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만 끄시고요. 이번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배추 속을 이렇게 넣을 건데요. 작은 거는 그냥 쓰시면 되고 조금 큰 것만 잘라주세요. 근데 이제 큰 거를 자를 때 이렇게 큰 칼로 자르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이렇게 힘들죠. 그래서 작은 과도 같은 걸 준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사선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너무 잘게 자르는 것보다는 좀 길게 잘라주세요.
김수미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배추를 자를 때 이렇게 자른 다음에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잘랐으면 다시 어떻게 하래요? 또 이렇게 다른 쪽 방향에서 이렇게 또 잘라주래요. 이렇게. 그래야지 두꺼운 면이 골고루 묻혀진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겉절이는 조금 약간 단맛이 더 있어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간 해놓은 이 소스에다가 설탕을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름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계속 맛이 들 때까지, 사실은 소스에 있는 간들 때문에 참기름 냄새, 들기름 냄새 이렇게 같이 넣고 하게 되면 고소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젓갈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만져줘도 이렇게 숨이 죽습니다. 정말 요리가 뚝딱이죠. 네, 맛이 늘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정량제로 하고 그람수를 맞추면 당연히 맛이 한결같은데 정량을 안 쓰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충 하는 맛이잖아요. 그래서 틀릴 것 같죠. 근데 이제 요리를 자주 하다 보면 대충 그람수나 이런 것들이 양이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별 차이는 없는데 문제는 특별히 그날은 더 맛있는 날이 있고 그런 날이 있죠. 오늘은 협조자가 있어가지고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까 남편이 기름 한 방울을 넣어줬기 때문에 충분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거의 다 묻혀진 것 같죠? 여기에다가 보쌈이랑 같이 싸서 드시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보쌈이 없으면 그냥 따뜻한 밥에 드세요.
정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드셔보세요. 그리고 나서 짠지 안 짠지를 보시면 되는데 지금 봐서는 그렇게 짤 것 같지는 않은데요. 와, 맛있는데요?